안녕하세요. 준하기입니다. 제가 그 전재산을 이제 주식에 올인하기로 이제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주식 계좌를 한번 공유해 보면서 이제 직접 현황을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 그동안 이제 주식을 하면서 여러 가지 우여곡절도 겪고 실패도 하고 또 성공을 해보기도 하고, 뭐 큰 성공은 아니겠지만, 근데 이제 현재 투자금을 모두 주식에 이제 올인하기로 이제 마음먹고, 작년부터는 이제 단타 매매 뿐만 아니라 ETF도 해보고 또 장기 투자, 제 나름대로는 또 장기 투자 또 해보고 뭐 이것저것 좀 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해보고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싹 다 이제 공개를 하면서 제가 뭐 가지고 있는 조금의 노하우, 그냥 이렇게 생각한다, 이렇게 투자한다, 이런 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긴 해요. 실패할 수도 있고 뭐 성공할 수도 있고 그 결과는 저도 모릅니다. 그냥 그 자체로 의미가 있지 않을까. 여러분들이 뭐 참고할 수도 있는 거고 또 저한테 한 수 가르쳐 줄 수도 있는 거고, 그죠? 그래서 저는 그냥 공유를 하려고 해요. 현황이죠, 현황. 근데 주식 같은 경우도 단타 매매를 하는 모습을 좀 이렇게 막 해보려고 했는데 그것도 이제 핸드폰으로 하다 보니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작년부터는 이제 장기 투자나 또 ETF 이런 걸 많이 해보면서, 아, 이거는 유튜브로 공유할 수 있겠다. 왜냐면 제가 들고 있는 종목들을 그냥 보여주면 되니까. 그래서 이제 계좌를 모두 싹 다 까발리면서 공유하면서 이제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낚시 같은 경우는 제가 누구보다 자신 있지만 주식은 아직 부족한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주식 매매하는 이런 현황들을 공유하면서 저도 좀 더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야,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뭐 이런 게 있으면 댓글로도 좀 알려주십시오. 저도 한 수 좀 배워보고 싶어요. 저 사람은 그냥 저렇게 주식을 저런 종목을 저렇게 사는구나, 아, 이렇게 하는구나, 그냥 이 정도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뭐 다행히 올해 또 장이 좀 좋아가지고 제가 매수했던 종목들이 모두 다 수익이 나긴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종목들을 매수했는지, 또 얼마나 매수했는지, 또 수익은 또 얼마나 났는지, 뭐 이런 것들을 싹 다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계좌를 이제 계좌의 현황을 계속해서 공개하면서 이제 방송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해요. 저도 이 끝은 모릅니다. 이제 시작했고 사실 끝은 몰라요. 어떻게 될지. 완전 뭐 다 날아갈 수도 있는 거고 뭐 돈을 벌 수도 있겠죠. 근데 어쨌든 이제 그런 과정들을 쭉 한번 유튜브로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해요.
먼저 이 계좌를 보시면 이 왼쪽에 있는 게 이제 미국 계좌예요. 요게 이제 미국 계좌인데 지금 원화 기준으로 일단 해놨습니다. 바꿔놨어요. 원래 달러 기준으로도 이렇게 나오거든요. 외화 기준으로. 일단은 지금 원화 기준으로 바꿔놓은 상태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계좌는 이제 한국 계좌입니다. 한국 자산운용사, 한국 증권회사, 예, 거기에 있는 계좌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얼마나 다 매수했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제 여기 나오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씩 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SGOV라고 미국 단기채입니다. 이게 3개월물 단기채예요. 워렌 버핏이 이걸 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 그 유명한 아저씨가 주식에 완전 대가잖아요. 그래서 아, 나도 이거 한번 사봐야 되겠다. 그런 단순한 마음에 샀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은행 예금이랑 비슷한 약간 성격을 지닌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현재 뭐 135만원 이렇게 수익이 났네요. 그리고 요 같은 경우는 매월 그 예금 이자처럼 이렇게 줍니다. 돈을 1년에 4%씩 나옵니다. 대충 그냥 대략 3% 후반대인데 대략 4%라고 얘기할게요. 4%씩 이렇게 지금 현재 이자가 나오고 있어요. 예, 그게 바로 SGOV다. 쏙슬이라고 있어요. 쏙슬. 이거는 반도체 3배 레버리지입니다. 근데 제가 이거 가지고 이제 수익을 좀 냈고 이제 팔았어요. 얘는 한 주만 지금 남겨놓은 상태예요. 다 팔고 수익을 오래, 오래 좀 봤어요. 요거 가지고. 여기 지금 87%네요. 예, 이거 수익률 꽤 많이 나왔죠. 이거 팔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SOX라고 있어요. 요게 이제 반도체 ETF입니다. 미국에 상장된 뭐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반도체 기업들. 대표적으로 엔비디아 같은 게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엔비디아 주가가 오르면 얘도 오르겠죠. 그 밖에 메모리 반도체도 좀 있고 비메모리 반도체도 좀 있어요. 할 때 얘가 좀 가지고 있어요. 하여튼 여러 가지 종목들. 저는 이제 장기 투자할 때 ETF로 하니까 좋더라고요. 여러 가지 한 번에 살 수 있으니까. 어차피 섹터별로 사는 게 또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요걸 사봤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54% 수익이 났네요. 예, 2100만원 정도 이렇게 수익이 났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이제 운용하는 증권사 계좌를 보면 뭐 좀 단기적으로 한 몇 개월이나 뭐 이렇게 들고 있는 그런 종목들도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은 다 이제 차익 실현을 좀 했고요, 올해. 그 다음에 이제 ETF 같은 경우는 좀 이제 들고 가려고 오랫동안 이렇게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타이거 차이나 항생테크가 있어요. 요거는 제가 한번 팔았거든요. 한번 잘 샀다가 좀 수익을 좀 내고 팔았어요. 남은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지금 750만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23% 수익률이네요. 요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인가? 이름 잘 안 나오네. 아무튼 요게 있는데 요놈이 이 속스랑 비슷한 녀석이에요. 얘도 타이거라는 그 운용사, 운용 그 이름이죠. ETF 자산 운용사 이름 그 메이커고 브랜드고, 거기서 이제 하는 건데, 요것도 이제 반도체 종목들 이렇게 여러 가지를 묶어 가지고 하는 것들이에요. 요거는 이제 수익이 58% 났습니다. 비슷하죠, 얘랑. 얘 54% 났는데 얘도 58%. 예, 비슷합니다. 그리고 수익이 2,700만원 정도 수익이 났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금현물인데, 금현물 그냥 한 주인가? 몇 주 샀지? 아무튼 이거 그냥 잠깐 한번 사봤어요. 금현물. 요거 많이 샀으면 요것도 수익이 좀 많이 났을 것 같은데 15% 수익 났네요. 근데 재미로 그냥 한 주 사본 거라 얘는 뭐 큰 수익이 나진 않았습니다, 아직. 그리고 타이거 KOFR 금리 액티브라고, 얘는 어떤 성격이냐면 이 녀석은 파킹 통장 같은 그런 개념이에요. 파킹 통장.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현금을 잠깐 이렇게 맡겨두는, 그러면 이자가 조금씩 나오거든요, 얘도. 그래서 보면 약 1% 정도, 50만원. 예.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손실은 없을 겁니다, 아마. 계속해서 그러니까 수익이 나오긴 하는데 아주 쥐꼬리만한 수익이 나오겠죠. 은행 이자 정도. 잠깐 이제 돈을 보관하고 현금을 보관하는 역할을 하는 것 뿐이에요, 얘는. 그 다음에 에이스 미국 30년 국채. 요거 원래 한 3천만원 정도 들고 있었는데 제가 한 3,600만 더 샀습니다. 며칠 전에 더 샀어요, 얘를. 왜냐면 미국이 금리를 인하한다는 뭐 그런 얘기가 있어서 좀 더 샀어요, 그냥. 그래서 얘도 수익률이 2.25% 수익이 나고 있어요. 140만원 정도. 예. 그래서 이걸 또 들고 있고, 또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라고, 얘는 SCHD의 한국판이라고 하더라고요. SCHD를 사고 싶었는데 제가 못 사가지고 대신 요걸 샀습니다, 그냥. 예. 근데 얘도 수익이 조금 났어요. 5% 정도 수익이 났고 160만원 정도. 예. 그리고 수익은 총 대략 한 6,300만원 정도 지금 현재 수익이 나고 있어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계속 한번 현황을 좀 공유하면서 한번 계속해서 알려드릴게요. 이상입니다. 한번 잘해봅시다.